여보, 우리 아직 밖도 안 열렸다고요. 잠시만 기다려요. 흥부 안에. 가자. 자, 이제 삼 층으로. 몇 층이지 여기?
주걱검. 응?
나가는 열쇠. 열쇠 하나만 얻었어.
뭐야, 냄새.
이거 또 어떻게 나가 우리?
깨가지고.
에휴, 나무를 깨자.
내가 깼어.
어?
어, 아닌가?
내가 깼어.
맞지?
나와. 가자. 이해 안 되신 분들을 위한 제작자의 팁. 지금 현재 시점은 제비가 박을 준 이후입니다. 흥부 아내는 지금 사망 위기이고 이 스토리는 원작이랑 아예 달라요. 사건 전개도. 평원. 무료 봉사보건소. 직원해.
어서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빨리 의사 좀 위급하다고요.
네? 네?
의사.
음, 응급처치는 하겠는데 심각하니 큰 병원에 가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상태는 어떤가요? 돈이 없어요. 그냥 여기 있을게요. 장기 입원으로. 아, 좀 치워줘야지. 장기 입원으로. 안녕히 계세요.
네, 잠시만요. 그럼 특별히 해주죠. 단, 위에서 승인하면 내일 보죠.
네, 감사합니다. 열쇠가 있을 거야. 열어, 까쿠.
예.
후, 이제 집으로 가야지. 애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애 먹을 거 좀 달라고 할걸. 아니, 애들은 없고 집에 구멍이 뚫어져 있네. 밖은, 밖은 또 어디 간 거야? 여긴? 아니, 무슨 일이야. 밖은 열어져 있고 집은 새로운 집이 생긴 거야? 아빠, 아빠. 내용 다 아시죠?
그게 박이 열려, 열려서 돈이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집이 뭐 어쩌고 해서 이렇게 됐어요.
정말이니? 다행이네. 다행이구나. 이니는 엄마도 병원에 보낼 수 있겠어.
네, 엄마한테 무슨 문제가 있어요?
아니다. 신경 쓰지 마렴. 그럼 집이나 구경해볼까? 침실. 침대가 있다니. 열쇠 찾기. 대형 티비라니 티비를 처음 봤어. 열쇠 찾았다. 화장실? 화장실이 뭐지? 아하, 볼일은 여기서 보는 거였구나.
조각대 없나?
나가자. 이제 와이프한테 가봐야지. 큰 병원 입원해야 되니까. 그나저나 제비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는데. 병원 가는 중. 저기 장기 입원 취소요. 예.
음. 네, 승인 났는데 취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큰 병원 가는 중. 제가 말했다시피 건축은 푹. 저기 최고급 병실 장기 입원자 구속, 구속하려고요. 여보, 돈이 없잖아. 걱정하지 마. 어쩌고 저쩌고. 정말이요? 말도 안 돼. 다행이네요. 네, 천만, 해. 해.
백만 원입니다.
천만 원.
아, 천만 원입니다.
여기요.
안녕히 계십시오.
여보, 살았어?
잘 있어.
잘 있어.
진짜 돈을 줬어.
휴, 정말 다행이야. 농부 시점으로 넘어갑니다.
다이얼.
그 시각 놀부네. 자, 읽어.
막 흥부가 부대라고 나도 제비다를 부러뜨려야겠군.
계속 읽어.
맞아요, 여보. 우리가 질 순 없죠. 이거 보자. 홍보. 흥부.
수상한 블럭 깨기. 이렇게 찍는. 에이, 뚝 제비 다리가. 이거 읽어.
뚝! 제비다리가 부러졌다. 이제 내가 고쳐. 다 됐다. 이제 밥을 주지 않을래?
이제 제비. 그래, 이제 가려매.
그래, 이제 가렴.
한 달 후. 박이 열리겠어.
박이 열리겠어. 보물들아 나와라. 어서 터뜨려서 열린다. 열린다. 가지고 열렸다. 난이도 어려움으로 해주시고 수상한 블럭 깨기. 아,
어, 뭐야, 무슨 좀비가 있는 거야. 헉, 뭐야, 도망가야겠어. 내 집도 없어지고. 누구한테 가야 되지? 저기, 이거 읽어.
응. 안 보여. 어.
네, 내가 하겠어. 저기 흥부야. 네, 형님. 나 니네 집에 살면 안 되니? 착해질게 제발. 당연하죠, 형님. 들어오세요.
하는 거 같아.
집으로. 고맙다. 속마음으로 킥 재산이나 훔쳐야지 순진한 녀석. 다시 흥부 십 점. 흥부네 집. 킥킥 모두 자는군. 이 틈에 훔쳐가야지. 십 분 후. 이제 나가야겠군. 형님 어디 가십니까? 드디어 형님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네요. 후련한 것 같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됐고 잘 가십시오. 검으로 사람 죽이기? 사람 죽이고 오기. 후 드디어 끝인 건가? 사다리? 끝없이 올라가네. 떨어지는 건가? 와. 어라? 여긴? 아마도 나 가상현실 체험하고 있었지. 근데 내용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이것도 무료여서 기억이 안 나나? 엔딩방. 별점 다섯 개 해주세요. 잔혹동화라고 만들었는데 그런, 그런 것 같지 않고 스토리가 뒤죽박죽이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넣지 않은 마지막 대사는 근데 왜 갑자기 살인이 떨어지입니다. Made by 초예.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토리 해석은 꼭 필요하진 않으시죠? 필요하시면 댓글에, 방송도 댓글에 닉네임까지. 저와 다른 탈출맵 학교를 가다가와 두 개의 네온도 플레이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일로와.
나 아무것도 없는데?
일로와. 자, 싸우자.
어, 까빠도 없는데. 까빠 벗고.
오케이. 자, 가.
시작. 아, 밀치기로 바꾸는 게 어딨어. 아,
다이아검으로 때렸어. 봐봐.
아까 전에 밀치기 쓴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어, 그거는 한 번 써봤는데 안 좋아서 다른 걸로 바꿨어.
아.
자, 이만. 어, 이거 용암이 있네. 예, 가는 거야. 바이. 끝.